자, 이제 재무제표회가 마무리 끝까지 가볼게요. 자, 이것도 이거는 한번 했는 거라 가지고 금방 넘어갑니다. 연두색이 작년보다 조금 증가된 거고 핑크색은 작년보다 떨어진 거예요. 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현금을 바꿀 수 있는 자산이 유동자산이라고 그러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석 달 안에 현금을 바꿀 수 있는 거, 단기 금융상품은 말 그대로 이천구백칠십억치 단기 금융, 단기 금융 짧은 시간 안에 뭐 단기 적금, 뭐 주식, 뭐 펀드, 뭐 이런 것들, 펀드는 단기에 들어갈란가 하여튼 간에 그런 식의 상품들. 매출채권은 물건 주고 돈 못 받은 거죠. 그리고 단기 대여금 빌려준 거 이십사억, 미수수익 받을 거 이십오억, 재고자산 구십칠억 있지만 이런 것들은 작년보다 조금 떨어진 거예요. 연두색이 증가한 거고, 요렇게 요게 다 뭐다? 자산이다. 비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현금화 시키지 못하는 자산들, 어, 그런 걸 비유동자산으로 빼는데 건물 뭐 이런 것도 다 포함될 수 있겠죠. 유형자산은 건물 뭐 칠백삼십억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사천삼백이십오억이 자산 총계고, 부채는 유동부채가 있는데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 이백삼십오억, 요게 여기 있어요. 매입 채무 공짜로 가져온 거, 미지급금 돈 줘야 될 거, 미지급 비용 기간을 두고 줘야 될 거, 예수금 쌓아둔 거, 뭐 선수금 뭐, 뭐 이런 거 있네. 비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는 안 줘도 될 금액 사십삼억 이런 것들이 작다. 부채 총계가 이백칠십구억밖에 안 된다. 자본이 사천억이니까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자, 그러면 매출액이 팔백오십삼억에 매출을 발생시켰어요. 삼 개월은 사백십억, 그, 그 앞기에는 한 사백사십억 되겠죠. 그걸 합치니까 팔백오십억이 됐어요. 작년 동, 동기에는 천억의 매출을 올렸는데 팔백오십억, 작년보다 적지만 원래는 코로나가 있었죠. 그래서 매출 원가를 봤더니 매출 원가가 칠백오십억, 그게 비율로 따져보니까 팔십팔 퍼센트가 매출 원가예요. 그러면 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찌지고 볶고 다 한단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제조 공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 매출 원가가 너무 많이 들어가. 공장을 또 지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크레더블이나 한국자산신탁이나 또 뭐 엑스엠이나 뭐 이씨에스나 이런 거는 공장이 없는 회사거든. 공장이 없으니까 공장 짓는 돈이 안 들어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씨에스는 영업이익률이 조금 떨어져요. 판매관리비가, 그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 판매관리비가, 어, 판매하는데 관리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오십칠억, 영업이익이 사 점 칠 퍼센트, 오 점 팔 퍼센트, 요거 매출의 오 점 팔 퍼센트, 판매, 판관비가 매출의 오 점 칠 퍼센트나 차지하고, 오 점 팔 퍼센트나 차지하고, 어, 영업이익이 그거 매출의 사 점 칠 퍼센트 정도가 차지해. 사 퍼센트 후반대를 차지해. 그리고 금융수익이 삼십일억이니까 금융으로서 영업 외 벌어들인 거, 요거는 영업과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가감이거든요. 수익은 플러스, 원가는 마이너스, 수익은 플러스, 기타 비용은 마이너스, 이런 거. 금, 영업과 상관없이 자동차 부품 파는 거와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수익이 삼십일억.
그러니까 얼마? 육십오억의 당기 순이익이 발생됐다. 영업이익은 평균 타율이라고 하면은 당기 순이익은 한 경기에 뭐 다섯 골 넣을 때도 있고 한 경기에 뭐, 뭐 한 골 넣을 때도 있고 한 경기에 못 넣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간다 보면 돼요. 당기 순이익. 당기 순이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영업이익이 중요하다. 영업이익이 꾸준히 올라오는 게 중요하다. 작년에는 오십일억, 사십삼억, 영업이익이 삼십사억, 한 분기마다 삼십사억, 원래는 십사억이네. 여기는 근데 금융수익이 꾸준히 올라오잖아요. 금융수익이 삼십일억, 삼십구억, 뭐 십일억, 뭐 오십오억 이런 식으로 꾸준히 올라오니까 웃자고 한 소리예요. 당기순이익은 육십오억 나와서 매출 대비 칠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다. 당기순이익에서 나누기 주식수를 하면은 이피에스가 나온다. 이피에스를 지금 주, 주가에 나누면은 지금 주가에 만 천삼백 원에 나누면은 육백 원을 나누면은 십팔이 나온다. 이게 뭐다? 피이알이라고 한다. Price Earning Ratio. 가치가 어닝 실적 대비 얼마의 비율로 떨어지느냐. 주가가 내 주식 한 주가 얼마의 가치를 떨어지냐. 내 자본이 어 그래 해석해야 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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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십팔이 나오면 십팔 년 걸린다. 내 본전 찾는데 십팔 년 걸린다. 십팔 배가 걸린다. 그런 말이죠. 자, 알오이는 당기 순이익 나누기 자본을 하면 되죠. 해볼까? 자본, 자본 얼마고? 요 자본 엄청, 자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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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본이 사천사백육십, 사천사십육억, 사천사십육억, 당기 순이익 육십오억, 순이익 나누기 자본 육십오억, 사천사백육십오억, 순이익 나누기 육십오 나누기 사천사백 얼마였지? 사천사백사십육억, 사십육는 곱하기 백는 일 점 사, 알오이 일 점 사, 아이, 더러워 죽겠네. 알오이, 알오이 일 점 사 이래 나옵니다. 알오이는 순이익 나누기 자본, 또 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나누면 이피에스, 자본을 나누면은 알오이, 맞죠? 현 주가에서 이피에스를 나누면 피이알, 현 주가에서 비피에스를 나누면은 피비알. 비피에스를 구하는 거는 자본, 자본의 자본 나누기 주식수 해볼까? 자본 나누기 사천사백육십, 칠천백만, 백만이니까 나누기 삼천삼백만 주, 삼천삼백만은 만 이천이백육십이, 요게 비피에스, 비피에스 자본 나누기 삼, 사, 육, 칠, 일 나누기 얼마야? 이거 그거 주, 지금 그거 주식수가 삼천삼백만이니까는 만 이천이백육십이. 요거에다가 지금 주가를 나누면은 지금 주가 얼마죠? 만 천삼백 원. 만 천삼백 나누기 만 이천이백육십이를 하면은 만 천, 만 천삼백 원 나누기 만 이천이백육십 원을 하면은 뭐 구 점 팔이 나와. 영 점 구팔이야 이거.
영, 어, 그 영 점 구팔 나와야 되는데 이거 구 점 팔이 나오지. 만 천삼백 원 <laughs> 나누기 만 이천이백육십이는 영 점 구. 아, 깜짝 놀랐네. 영 점 구. 그럼 이건 뭐다? 영 점 구의 피비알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요거 계산하는 거는 뭐 계산해도 되지만 나중에 하다 보면 되니까 그렇게 흐름만 아시면 돼요. 주가에서 나누는 거는 주식수. 아, 그거 뭐고 현 주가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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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지금 주가에서 나눌 수 있는 거는 이피에스, 비피에스. 순이익에서 나누는 거는 주식수, 자본. 자본을 나누면은 알오이가 되고 주식수를 나누면 이피에스가 되고, 이런 식으로 그, 그 원리는 별, 그 어렵지 않으니까 하다 보면 돼요. 총콜 빠르게 넘어 이거 다 봤던 것들이죠. 자본금, 자본 변동표는 자본에서 자본 잉여금, 잉여금은 액면가 이상으로 벌어들인 돈은 여기에 다 모이고, 액면가 이상으로 벌어들였는데 내가 사올 때 육천 원 주고 사는 것을 다시 오천 원에 팔면은 천 원 손해보는 거는 여기다 들어간다. 자본 조정이 들어간다. 그게 백팔십오억이나 된다. 마이너스 된 게. 그래서 다 그걸 저래저래 다 합치니까 삼천구백칠십억 정도가 된다. 근데 그게 작년 일월 일일, 십구 년 일월 일일에 삼천구백억인데 그래도 중간에 이익잉여금이라고 뭐야 뭐 그거 분기마다 순이익 들어오잖아요. 육십오억 들어오고 뭐 배당금도 육십육억 주고 뭐 이렇게 주고 빼고 주고 빼고 했는데 사천사백육십, 육십억, 육십, 사천사십육억이 됐다. 삼천구백칠십일억에서 한 오십억 정도, 칠십억 정도 불었죠. 요렇게 할 수 있다. 증가됐다. 자본이 증가됐다 보는 거고, 영업활동 현금으로는 말 그대로 네 주머니에 돈 얼마 있어? 내 주머니에 있는 현금이 당기 순이익부터 시작해서 영업으로 해서 발생되는 현금을 다 적는 거예요. 그래서 뺄 것 덜 빼고 줄 거 미리 가-, 준비해 가지고 하니까 백삼십일억이 돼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나왔냐 보니까 퇴직금 사억, 감가상각비 사십이억 쭉 나가다 외화 환산을 가지고 있었는데 손해봐서 마이너스 삼억 나갔고, 또 당기순이익 금융자산을 처분했더니만 마이너스 그 이억이 됐고, 처분 이익, 처분을 했으니까, 처분을 했으니까 현금을 가지고 있었는데 처분을 했는데 처분했는데 왜 이익이지? 아, 손해봤겠지. 팔았는데 손해봤겠지. 아닌데. 이거 헷갈린다. 아까지는 알았는데 금융자 헷갈린다. 이게 통과. 헷갈릴 때 통과. 배당금 수익 나갔으니까 마이너스 됐고, 운전자본의 조정, 뭐 운전자본 아까 말했다시피 매출채권이 감소가 되면은 매출채권이 감소가 됐으니까 돈 못 받은 게 받았으니까 현금은 올라갔다. 사십사억 불었고, 미수금이 감소됐, 미수금이 돈 못 받은 게 감소됐으니까 사억이 현금이 돌아왔고, 선급금, 그 선급금은 계약금으로 준 거예요. 선급, 선급금 줬으니까, 돈을 줬으니까 뭐다? 선급금이 감소됐으니까, 선급금이 감소됐는데 잠깐만, 선급금이, 아, 그렇지, 증가되지. 갈로가 증가해요. 선급금이 증가됐으니까, 선급금이 올라갔으니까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을 계약금을 줬으니 마이너스 천구백만, 이런 식으로 쭉 해석해야 돼요. 매입 채무가 갈로는 감소되는 거죠. 매입 채무가 감소됐다. 십오억치 감소됐다. 매입 채무가 감소되면은, 그러니까 매입 채무 외상값, 외상값이 떨어졌다라는 거는 돈을 줬다는 말이지. 그렇지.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다 계산하면은 금액이 나오는데 그게 백삼십일억이나 된다. 당기순이익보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낮으면은 조금 더 자세히 봐야 되지만 높으면은 그렇게 자세히 안 봐도 돼요. 대충만 훑어보면 돼요. 그 정확, 그 그냥 룰대로 흘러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이게보다 낮으면은 어? 왜 낮지? 찾아내야 돼요. 어떤 거에서. 그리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말 그대로 투자를 이용해서 발생되는 거. 단기금융상품이 증가됐다는 건 단기금융상품이 불어났다. 단기금융상품을 더 그거 샀으니까, 주식을, 주식을 예를 들면 주식을 더 샀으면 돈을 썼잖아. 천칠백억을 샀어? 우와, 이거 스케일 크다 봐라. 천칠백억치 샀다. <laughs> 천사백억 처분, 처분했더만 천사백억이 됐다. 뭐 이런 거겠죠. 와, 이거 스케일 크네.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했더만 그래도 투자로 발생된 금액이 백십억이나 된다. 재무활동 흐름은 은행에 넣고 빼고 넣고 빼고 갚고 안 갚고 뭐 배당금을 주고 안 주고 이런 것들이 자사주 취득하는데 십억, 배당금 지급하는데 육십육억, 리스 부채 일억, 마이너스 육십일억에 아니 뭐야 칠십팔억에 마이너스가 발생되었다. 요거 영업활동 현금 흐름 플러스 재무활동 현금 흐름 마이너스, 그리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 마이너스, 이게 제일 베스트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도 괜찮아요. 안 좋은 거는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요것도 안 좋기 시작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안 좋기 시작하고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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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정말 안 좋기 시작하고 탈출해야 될 그거죠. 꾸준히 몇, 몇 기 이상씩 연결되면은 돈도 못 벌어, 그 투자도 안 해, 돈도 안 갚아, 돈도 못 벌어, 돈이 없어, 현금이 없어, 투자는 안 하고 있어, 돈은 안 갖고 있어, 돈 현금이 없어, 투자는 해, 아 투자는 안 해, 이건 투자는 해네, 이건 투자는 안 해, 돈도 안 갚아. 이쪽은 하여튼 영업활동 현금이 마이너스 되면은 그때부터는 긴장하고 있어야 되죠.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웃자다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 주석을 들어가면 김용봉 아까 말했다시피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 시장에 깔린 게 이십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육십, 칠십이 퍼센트. 뭐야, 몇 프로야? 아, 소액주주 빼버려야 되죠. 어, 요거 소액주주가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삼 퍼센트로 시장을 흔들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까 전에 그거 제일 첫째 시간에 했던 네이버 금융에서 나왔던 거죠. 한국 매출이 팔백사십팔억, 현대자동차 이백구십팔억, 현대캐피탈 백팔십일억, 기아자동차 백팔십삼억, 백삼십삼억. 일 차 밴드다 보니까 여기서 현금이 거의 한 삼십 일 만에 그냥 회전이 빨빨 돌아온단 말이죠. 현금 자산은 삼천이백칠십육억, 현금 자산, 현금 자산, 캐시, 캐시. 여기서 얘들이 수익률이 일 퍼센트 정도 내더라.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이억 정도 벌었잖아요. 일 퍼센트. 얘들도 사, 수익률을 일 퍼센트 버는데 우리도 수익률을 한 일 퍼센트, 일 퍼센트는 좀 너무 작고 일 년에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봐야 되겠다. 맞지? 안전하게. 그러면 안전하게 굴릴 거야, 얘가. 그러면 막 많이 떨어지든지 떨어지든지 신경도 안 쓸 거야, 얘가.
오 퍼센트. 자, 그렇게 요것도 넘어가고, 자, 당반기말 이거 뭐고 리스 부채 백사십육억, 현금이 삼천이백억인데 이런 건 볼 필요도 없죠. 너무 작다, 너무 작다. 이런 거는 그냥 훅 갑니다. 어디 현금 및 현금 자산은 어떤 식으로 이백이십구억을 어디에서 쓴 넣어놨는지 보니까 신한은행에 보통 예금으로 삼십사억, 예금으로 보통 한 삼십사억 넣어놔야지. 보유 현금 캐시로는 이백오십만 원 있고, 엠엠디에이, 엠엠디에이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백칠십팔억 넣어놨고, 신한은행에 외화 예금으로 십육억 넣어놨다. 합치니까 이백이십구억이 된다. 금융자산 뭐 이렇게 뭐 십육억 넘어가고, 자, 이거 뭐고 채널A 봐. 채널A는 마이너스 됐다니까 마이너스 사억. 그리고 채널A의 당반기말 순잔액이 삼억. 참, 이런 것들. 국공채 장부금액이 이억 칠천짜리 국공채도 오 년 뒤에 하는 것도 사놨고, 뭐 많이 사놓는다니까 돈을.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자산 칠백육십사억, 그거를 십일억에 샀는데 칠백육십사억이 된 거예요. 근데 상각비가 사십억이 빠지고 있다. 요게 요거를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면 다시 건물을 다시 짓든지 해야 되죠. 상각비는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모아둔 자산이니까. 이런 것도 영업이익, 영업이익은 오십칠억, 판매비 관리비, 그리고 이거 뭐야, 매출원가 판매비 관리비, 영업의 손익, 영업과는 상관없는 순이익, 금융, 그 중에 금융수익이 이자 수익으로 이십사억, 배당금으로 칠천만 원, 단기 뭐 금융자산 처분 주식 팔든지 뭘 해가지고 이억, 뭐 외환 차익으로 천만 원, 합치니까 삼십일억. 삼십일억이 영업과는 상관없는 수익, 장난 아니다, 맞지? 아, 기타 수익, 기타 또 영업과는 또 상관없이, 또 금융과는 또 상관없이, 또 기타적으로 금융 말고 임대료 뭐 이런 거 있잖아. 유형자산 처분해서 자비이익은 뭐야? 박스 파는 거 아니야? 오억 사천 합치니까 오억 팔천, 엄청나다. 법인세 십사억 냈지만 뭐 또 엄청나다. 주당순이익 삼백억. 뭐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를 구하려면은 순이익 나누기 주식수, 순이익에서 자본을 나누면은 알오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본에서 자산을 나누면은 순자산을 나누면 알오에이, 에셋이니까 알오에셋, 알오이는 equity, return on equity. 자, 이거 뭐야? 자사주 취득을 십일억치 했다. 뭐 이런 것도 배당금은 육십육억치 계속 배당하고 있고, 금융상품 장부가치, 공정가치는 말 그대로 공정가치라는 말은 장부금액은 장부에는 이렇게 적혔는데 공정하게 가치를 측정하니까 이렇게 된다. 뭔 말이 저번에 얘기 항상 얘기하지만 중고나라에 물건을 팔아. 아이패드를 팔라고 막 공고를 내가지고 기스 세 개 났다고 얘기를 했는데 만나는 약속 장소에 딱 도착해가지고 꺼내다가 떨갔어. 기스 났어.
그러면 깎아줘야 되잖아. 그러면 그게 공정가치를 훼손했다는 거예요. 장부금액은 처음에는 우리가 그렇게 백만 원을 인정했는데 네가 떨어갔으니까 한 삼만 원 까도 공정가치로 훼손됐다. 그게 공정가치예요. 공정하게 가치를 측정할 수 없다. 그런 것들. 자, 속오나? 속오나? 이거는 금융자산이 삼천삼백팔십칠억, 금융자산. 현금이 삼천삼백팔십칠억, 현금성 자산이. 봐봐. 매출채권 백억, 이거 받을 거잖아. 이거 현대 일 차 밴드니까 삼십 일 안에 받을 거잖아. 한 육십 일 안에 받을 거잖아. 단기 금융상품 땡길 수 있는 게, 금방 쓸 수 있는 게 이천구백억, 삼천억 가까이 되지. 여 단기 대여금 빌려준 게 이십사억, 미수 이십오억, 다, 그게 다 현금이잖아. 삼천삼백억. 그러니까 현금 부자, 현금 부자. 장기 미수금 삼십육억을 못 받을 거 대비해가지고 백 퍼센트 대손충당금 딱 해놨다. 못 받아도 상관없다. 우린 딱 준비해놨다. 이 말이겠지. 자, 이거 뭐고. 매출채권 잔액 백 퍼센트가 백육억이 만기일 안에 돌아올 잔액이다 하면서 이런 것들. 육십 일, 삼십 일 이런 거 없고, 뭐 육십 일 초과된 거는 사백삼십만 원인데 이거는 칠도 안 하네. 그냥 이걸로 하네. 재고자산은 재공품. 근데 작년보다 줄었어요. 재고자산이. 나 이런 회사 처음 봤어. 신기하다, 맞지? 이런 게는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주문이 들어오면 생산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머리가 정말 좋든지 바삭하게 알면서 현대가 더 만든다 하더라 하면서 미리 싹싹 만들어 놓고 그러진 않을 게라. 주문 받아가지. 그 정도 건 아닌 것 같아. 김영봉 대표이사 회장, 김의선 그 창업자의 아드님 맞을 거예요. 그 대성전기, 대성가스, 그 대성그룹 그 동생, 그 김, 그 대성그룹 회장 동생이 김의선, 김의선 아드님이 김영봉, 뭐 이런 식의 대성그룹 패밀리 그쪽, 그쪽인 것 같아요. 사장, 지금 씨이오는 신현돈 대표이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주주 김영봉, 김영모, 김희진, 친인척이죠. 친인척. 동생이 아니었어. 나 동생인 줄 알았는데 동생이 아닌데 이만큼 가지고 있어요. 자, 특수관계, 특, 아, 특수관계 적혔다. 특수관계면 그러면 뭐 배다른 건강 그것도 친인척이라 하나? 그건 모르겠, 그건 모르겠어. 삐. 자, 그래서 자사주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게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대표이사 김영봉. 자, 그리고 피델리 매니지먼트 리서치 컴퍼니가 구 점 사칠 퍼센트. 요거 한 그 백만 주가 팔아가지고 팔 점 몇 프로 되더라고요. 최근 거 보니까. 그래서 소액주주가 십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십삼 퍼센트, 사백만 주, 사백오십만 주를 흔드니까 쉽게 흔들 수 있죠. 요거 사백오십만 나누기 지금 만 천 하면은 얼마지? 한 사백오십만 주인가? 아, 그렇지. 요거 금방 흔들 수 있겠죠. 거래 실적 삼월달 제일 많이 떨어졌을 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 최저가. 그리고 보통 어, 최고가 일월달, 이월달 코로나 때도 그 코로나 그 안심할 때 한 구천삼백 원 이렇게 됐죠. 지금 만 천 원. 한 상하게 한 방 맞아 그래요. 그리고 직원이 평균 근속이 남자는 십팔 년, 여자는 육 년. 합치니까 평균 십팔 년 사 개월. 들어가면 안 나와요. 여기는 들어가면 안 나온다. 항상 말하지만 들어가면 안 나오는 회사는 돈을 정말 많이 주든지, 아니면 돈은 적은데 일도 굉장히 편하든지, 아니면 회사가 걱정이 없든지, 돈도 그냥 고만고만해 주고 꼬박꼬박 주고 뭐 이렇게 뭐 좀 대우 잘해주는 거, 복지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잘해주든지, 그렇게 딱 맞아야 회사에 안 나가요. 일은 많이 시킨데 돈 많이 주면은, 돈 안 주면은 나가 나가. 여기 말고 일할 때 천지직 하면서 나가지. 근데 대구에서 이만큼 근속연수가 오래된다는 건 일 차 밴드이기도 하지만 돈도 그만큼 꼬박꼬박 한강 이남에서 현금 제일 많다고 막 자랑하고 다니던데 그런 회사라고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서 마무리를 빠르게 지어보면은 이제 내부 금융 요 보, 보시면 아시다시피 매출은 뭐 고만고만한 고만고만한 사이즈에서 멈춰져 있고, 영업이익도 십칠억, 삼십구억, 이십삼억, 삼십억, 십억. 아까 말했다시피 금융수익이 얼마였어요? 금융수익이 삼십이억이었어요. 금융수익이 한 육 개월에 한 삼십억에서 한 오십억 정도 돼요. 금융수익이. <laughs> 얘들 금, 금융수익이. 그러니까 당기순이익이 영업이익보다 더 높은 게라. 그래서 영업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나오고, 빨간 게 하나도 없다. 빨간 게, 빨간 게 하나도 없다. 적자가 하나도 없다. 부채 비율은 육 퍼센트. 부채 비율은 뭐 당장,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천사백 퍼센트. 유보율이 쌓, 자본금 대비 쌓아둔 게 이천사백 퍼센트, 이십사 배 쌓아뒀고, 이피에스는 뭐 점차 증가하는, 워런 버핏이 말하는 이피에스가 꾸준히 증가하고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 이상, 그런 기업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피이알도 이십오나 되노. 아이고, 이거 이십오, 지금 이십 배, 이십 배, 십팔 배 정도 돼요. 십팔 배. 근데 비피에스가 만 팔천오백 원. 자본 나누기 주식수를 하니까 만 팔천오백 원 나왔어요. 만 팔천오백 원. 그러면 이거에서 지금 현 주가를 나누니까 피비알이 영 점 사가 나왔어요. 영 점 사. 만 천삼백 원 나누기 만 팔천 하면 영 점 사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피비알로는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말하는, 지금 당장 회사가 무너져도 내가 백 주 사놨는데 십삼만 원을, 백 주 사놓으면 백십삼만 원을 나한테 들어와야 되는데 백 한 오십만 원, 한 이백만 원을 나한테 주는 거지. 이만큼의 비율로 더 주는 거예요. 회사를 다 처분했더니만 돈이 더 남더라 하면서. 주당 배당금 요거 보는 거는 시가 배당률은 지금 주식의 삼 퍼센트를 계산하면 되고, 배당 성향은 그 네이버 금융에도 얘기했다시피 육십, 마진의 육십일 퍼센트를 배당금을 줬고, 마진의 칠십육 퍼센트를 배당금으로 줬고, 마진의 오십팔 퍼센트를 배당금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거죠. 엄청난 회사죠. 이런 회사, 네, 그거 뭐고, 육십오 퍼센트의 평균 찍어낸 이 크레더블, 이 크레더블, 이 크레더블은 공장이 없는 회사인데 여기는 신용평가만 하는 회사인데 육십오 퍼센트의 마진으로 순, 순 마진, 매출이 아니라 순이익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배당금으로 줬어. 근데 여기는 오십팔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배당금을 주고 있단 말이잖아. 물론 대주주들이 많아가지고 저들 주머니 들어가겠지만 일반인들도 맞죠? 주식만 가지고 있으면 삼성만큼 준단 말이에요, 이거. 그러면 삼성, 삼성은 안전한데 이건 안, 안 안전할까? 이건 이게 더 안전하게 보인다니까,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삼성 말했다시피 삼성 시총이 얼마고 삼백오십조 조. 이거는 삼천칠백, 삼천칠백조, 삼천칠백억. 이게 일조 되는 게 빠를까? 삼성 시총이, 어, 천조 되는 게 빠를까? 이게 더 빠르겠지? 아닌가? 이거는 아닌가? 이건 그냥 수평으로 가는 게 더 빠른가? 난 이게 더 건다. 그러면 여기에 천만 원 투자하면 삼천만 원 될 확률과 삼성에 천만 원 투자가 삼천만 원 될 확률과 어느 게 더, 이게 더 높다고 보죠. 그냥 웃자고 한 소리고, 그거는 개인 판단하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마무리를 들어보면은 이제 이거 제일 재밌는 시간, 일에서 십까지 숫자를 매기는 겁니다. 제가 기준으로 항목은 다섯 가지인데, 가지고 싶은가, 돈 잘 벌 것 같은가, 지금인가, 싸냐, 경영자는 걱정 안 하겠냐, 그래서 총점을 매기고, 위험한가, 자식에게 주고 싶은가, 이런 것들 해서 일에서 십까지 오가 기본이고, 오보다 떨어지는 거는 그거 낮은 점수예요. 오보다 이상 줄 수 있어요. 가지고 싶은가? 아, 이거 가지고 싶다 이거. 나 이거 이 정도는 몰랐는데. 팔. 돈 잘 벌 것 같은가? 아니. <laughs> 그건 아니. 지금인가? 지금인 것 같아. 한 칠. 싸냐? 싸지 않아. 싸진 않아. 싸, 한, 하, 싸지 않아. 적당, 적당하지도 않은데, 이 정도면 한 오 정도 될 것 같아. 경영자는 난 이걸 알, 나는 하나도 나 이런 냄새를 맡았는데, 하나는 부채율이 엄청 높았거든요. 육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인데 피비알이 낮았지만, 이거는 일부러 재고나 이런 것들, 그리고 수소를 준비했는 것들, 그리고 독점으로 하는 것들, 현금을 저만큼 쌓아두는 것들, 그리고 금융 수익으로 저만큼 올리는 것들을 보면은 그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그렇다고 높게 죽이는 거라고. 칠 정도 주자. 칠은 높게 준 거예요. 걱정 안 하겠냐? 이거 걱정 없다. 걱정할 게 없다 이거. 자, 총점 팔 점, 십, 십일 점, 십팔 점, 이십삼 점, 삼십 점, 삼십, 삼십팔 점 나오나? 환장하겠네. <laughs> 삼십팔 점, 삼십팔 점 나오나? 아이씨, 환장하겠네. 삼십팔 점이면 비츠로셀로 동, 동점 아이가? 위험한가? 잠깐만. 삼십팔 점이면 씨, 비츠로셀 동점 아이가? 야, 삼십팔 점, 아, 사십 점이네. 아, 삼십팔 점이면 케이씨, 케이씨 정도급이네. 유한양행 케이씨급이네. 와, 얘 대단한데. 와, 삼십팔 점. 위험한가? 좋다. 위험한가? 위험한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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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절대 안 위험하다. 십. 자식에게, 자식에게 줄 그런 기분은 안 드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오래 가지고 막 이렇게 막 재미있고 막 이런 거 아니다. 그냥 평생을 같이 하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돈 벌 수 있는 그냥 짧은 시간, 내가 짧은 시간 말하는 거는 삼 년, 오 년이 짧은 거예요, 저한테는. 그런 시간 안에 돈 벌 수 있는 그런 걸로는 보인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걸로 글로 풀으면 가지고 싶은가? 팔. 야, 현금이 삼천이백억, 삼천사백억, 현금성 자산, 현금성 자산 삼천사백억. 거기서 이루어지는 벌어들이는 그거, 그 영업 외 수익이 분기별, 반기별, 반기별로 한 삼십이억에서 한 오십억 수익. 완전 은행이지. 그리고 또 뭐고 수소 테마 있고, 수소, 어, 수소 물건들, 수소차 독점 물건 있고, 이렇게 준비한 거 보면은, 어, 이 현금으로, 이 현금으로 다른 기업 살 수 있고, 자사주 있고, 자사주도 자사주를 천백만 주 보유, 자사주를 천백만 주를 보유. 그러니까 시중에 풀린 주식이 식이 사백만 주 조금 넘음. 자, 돈 잘 벌 것 같냐? 그 정도는 그런 건 안 보이다. 뭐 이렇게 굴뚝기업이라 가지고 이라 지금은 안 보인다. 하지만 적자는, 적자는 없다. 큰 돈 안 된다. 큰 돈 못 번다. 지금인가? 어, 지금, 어, 지금다. 지금이다. <laughs> 지금이다. 싸냐? 어, 피알이 이십 대. 수소 테마의 자금, 현금성 자금, 그리고 피비알, 피비알 영 점 사. 싸다고 할 수 있지만, 할 수는 있지만 에메하다. 경영자는 적자 없이 이렇게 현금을 엄청나게 보유하며 하며 운영하기도 운영하고 재고도 줄이고 능력은 있어 보인다. 걱정 안 하겠냐? 걱정할 필요 없다. 없다. 총점. 위험한가? 위험하지 않다. 현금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자식에게 줄 게 없다. 이렇게 저는 이 회사에 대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